할게요. 1번에 2, 2번에 1, 3번에 2, 4번에 2, 그 다음에 5번에 2. 자, 그 다음에 6번에 1, 7번에 1, 8번에 3, 9번에 3, 10번에 4, 11번에 2, 12번에 3, 13번에 1, 14번에 4, 15번에 4, 16번에 2, 17번에 1. 자, 개수세 맞은 거. 1, 2번 질문합시다. 없어요? 자, 3, 4, 5번이요. 없어요? 6, 7, 8이요?
7번.
7번 먼저 가볼게요. 자, 빈칸 넣기 할 때 항상 반 정도 읽어보시고 보기 보라 그랬었죠? 자, 봅시다. 자, toys bought at a store rob children of the joy of using blank 했네요. 자, 장난감이 살까요? 장난감은 살 수 없죠. 장난감이 bought 행동을 할 수 없지. 그래서 얘는 과거 분사예요. 이렇게 toys를 수식해 주는 겁니다. 구매된 장난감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자, rob 빼앗아 간다. 아이들에게서 밑줄을 사용하는 즐거움을 아이들에게서 빼앗아 간다. 그래서 rob이 동사예요. 빼앗다. rob 하면 강도라는 뜻이 있잖아. 그렇지? In the past, 과거에 when kids wanted to play. 자, 이렇게 보면 부사절이죠. 이렇게 주면 when부터 자, play까지가 부사절이니까 얘는 접속사. 그래서 아이들이 놀기를 원했을 때 그들은 would make their own toys. 그들 자신의 장난감을 만들곤 했다. 그래서 여기 would가 뭐뭐 하곤 했다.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조동사죠. 자, 그리고 with whatever they could find around the house 있죠. 집 주위에서 그들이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지고. 우리가 오늘 문법 시간에 배웠던 복합 관계 대명사지에서 얘는 뭐랑 바꿀 수 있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로 쓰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Anything that. 그들이 주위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가지고 그들 자신의 장난감을 만들어야만 했다. 자, they would take an old cardboard box. 그들은 오래된, 그 아이들 얘기하는 거지. 자, 오래된 낡은 cardboard 박스를 취하곤 했다. 예를 들어. 자, 그리고 그 오래된 상자를 가지고 자, with the help of scissors 있죠. 가위와 glue, 접착제 and old magazines. 오래된 잡지의 도움으로 자, 그들은 would change it, 그것을 into dollhouse 있죠. 인형의 집. doll이 인형이니까 인형 집을 집으로 그것을 바꾸곤 했다. 자, 여기까지만 일단 봅시다. 그래서 1번 보면 그들 자신의 창의성이 되는 거고요. 2번에는 내재된 타고난 자, personality 개성이 되는 거고요. Given information 주어진 정보. 그 전에 이전의 previous 이전의 경험. 자, 그들의 자, 배경 지식이 되겠죠? 배경 지식. 자, 답이 딱 하고 나오진 않지만 일단 빼면 1번이라는 걸 유추를 할 수는 있어요. 자, 일단 더 한번 해켜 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문제 풀라고 했어요. 이런 식으로. 자, 만약에 they wanted to add a swimming pool. 그들이 원한다면 더하기를 수영장을 더하기를 원한다면 그는 아마도 fill the plastic bowl with water. 물을 가지고 플라스틱 bowl 접시를 자, 채울지도 모른다. 오늘날 아이들은 논다 with doll houses. 자, 인형의 집을 가지고 that are made of plastic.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지? 그지? 그다음 보시면은 선행사가 사물이니까 자, which로 바꿀 수 있고 우리 오늘 배운 거니까 복수기 때문에 얘는 is를 쓰면 안 되고 뒤에 과거 분사 나왔으니까 주격 플러스 비동사는 생략도 가능하다. 요 구문에 다 나와 있네요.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come fully furnished 있죠. 자, 완전히 가구로 채워진 furnished. 자, 여기까지 보면 답 나오네요. 오케이.
선생님도 어렸을 때, 아주 어렸을 때 겨울에 동네 형들이 썰매 만들어주는 거 가지고 산에서 썰매 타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네요. 지금은 다 만들어진 거고. 동건이 이거 이해됐니? 몇 번 했어, 동건이는?
2번이요.
2번. 개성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죠, 지금. 자, 그 다음 6번과 8번 질문하세요. 태욱이 왜 질문 안 해? 응? 어, 다 맞았어? 정민 질문 안 해도 돼? 어. 자, 9, 10, 11 갑시다. 9, 10, 11. 없어? 12, 13, 14. 오늘 요 7회가 좀 쉬웠나 보네. 질문이 많이 없는 거 보니까. 15, 16, 17.
15랑 17.
15, 17. 자, 15번 한번 볼게요. 자, Asperger syndrome과 일치하지 않는 건데 요거 틀리면은 깝치다 틀리는 거라고 몇 번 얘기했지. 요건 어떻게 한 문장 보고 밑에 보고 한 문장 보고 밑에 보고 하면 돼. 타인의 신체 언어를 쉽게 해석한다라고 했는데 타인의 신체 언어를 쉽게 해석한다. 어렵다가 어디 나와 있냐? 여기 있네. 1번 보세요. 여기부터. 자, people with Asperger syndrome, Asperger syndrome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may also find it. 요거 it이 가목적어야. 자, 찾는 것이 그러니까 어렵다는 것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여기 목적격 보어. To interpret others' body language. 다른 사람들의 body language, 신체 언어를 여기 해석하다죠. Interpret. 해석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는 4번이 답이 되지. 이런 거 틀리지 마. 자, 장문독해에서 이제 17번 여기 보시면 이니셜의 뜻이 자, 최초의 이런 뜻이에요. 본래의 쓰세요. 모르면 최초의, 본래의. 그 specific 하면은 구체적인. Biggest, clearest, incorrect 하면은 올바르지 않은, 틀린이라는 뜻이죠. 틀린.
자, 그래서 보시면 자, the term 용어는 용어. 자, anchoring이라는 용어는 is used to 한 다음에 지금 동사 원형 나왔지. 그러면 요거는 뭐예요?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뭐뭐하기 위해 사용되다. 자, refer to 하면 언급하다라는 뜻이죠. The tendency 성향, 경향을 언급하기 위해 사용된다. Of people, 사람들의 성향을 overvalue the blank of piece of information they receive. 그들이 받은 밑줄한 정보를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의 when asked to make a decision, 결정을 해달라고 요청받을 때 밑줄한 정보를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의 성향을 언급하기 위해 사용된다. 자, once 일단 뭐뭐하면, once 이거 중요하죠. 일단 뭐뭐하면. 자, this information 이러한 정보가 is set in place에서 한 장소에 자리를 잡으면 그 정보는 that follows 뒤따르는 그 정보는 뒤따르는 정보는 may be adjusted in order to meet expectations 했죠. 기대를 충족시키다. 자, 충족시키기 위해 in order to죠. 충족시키기 위해 자, 조정될지도 모른다. 자, adjust 하면 조정하다. 이렇게. 자, one example of this 이것의 한 가지 예시는 comes from a study 한 연구에서 나온다. Participant 참가자들은 were asked 요청을 받았다. To estimate the product of eight numbers인데 자, 8개의 숫자의 결과물을 추정해 달라고 죠. 이 estimate 추정하다. 자, multiplied인데 자, 이게 지금 곱하던 건데 곱해진 이런 뜻이죠. 곱하다 multiple. 자, in sequence 순서대로. 이렇게 in sequence. 그러니까 순서대로 곱하여진 8개의 숫자의 결과물 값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값. 자, 값을 추정해 달라고 요청받았다. The first sequence 했죠. 자, 첫 번째 순서는 was 했죠. 자, one multiple, two multiple 쪽에서 8까지. 그리고 두 번째는 8부터 1까지. 이렇게. The result showed 그 결과는 보여줬다. In the first sequence에서 자, <clears throat> 첫 번째가 when one was an anchor. 죠. One이 여기서 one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1, 1. 1이 was the anchor 닻이었을 때 the participants' average estimate 했죠. 그 참가자들의 평균 추정치는 was 500죠. 12에서 512였다. 두 번째에서 8이 앵커였을 땐 추정치가 2250이었대. 그래서 4배가 더 높았대. 이러한 현상은 보통 놓여진다, 사용하기 위해 business world, 비즈니스 세계에서. 그 첫 번째 추정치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죠. 앵커가 뭐냐에 따라서. 그래서 원래의, 최초의 이거죠. 원래 추정치. 나머지는 안 돼. 들 수가 없어. 이렇게 수학적 내용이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좀 어려운 지문에 좀 속해요. 원래 장문 독해는 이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은데 다시 뭔지 알죠? 이렇게 생긴 거. 그래서 배 멈추게 할 때 닻을 내려라라고 하죠. 제자리에 멈추게 할 때. 자, 그러면 과제가 여기 word check up까지만 과제로 여기 내드릴게요. Word check up까지. 나머지는 토요일에 선생님이랑 수업 시간에 하는 걸로 합시다.